네, 최근 열리는 탄핵 반대 집회도 돈을 주고 참가자를 동원한다라는 내부자의 증언을 JTBC가 보도했습니다. 한 친박단체 회장은 돈을 주고 참가자를 모으는 건 당연한 일이라면서 오리지널 박사모는 몇 명 없다. 2만 원 주면 다 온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심지어 노숙자 등을 동원할 때는 목욕을 하고 오면 5만 원, 그리고 날씨가 추워지면 6만 원, 젊은 여성이 유모차를 끌고 참석하면 15만 원을 준다. 이렇게까지 이야기했습니다.
아, 저는 5만 원 못 받겠네요.
네.
목욕을 해도 티가 안 나거든요, 저는. 목욕했다고 <laughs> 주장해봐야.
양심 고백을 하시는 건가요? <laughs>
아, 티가 안 나요. 근데 최근에 이제 이런 뉴스가 계속 쏟아지는데 어제는 그 시정연설 박수부대 얘기 나왔잖아요.
예.
대통령 시정연설을 하는데 박수부대는 정말 상상도 못했는데.
예, 국회에서 그렇게 박수를 치도록 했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또 국정교과서 찬성 서명도 동원했다는 보도가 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관제 서명까지 기획했다라는 건데요.
관제 서명도 또 처음 들어보고. 그리고 또 그 대법원 판결할 때 자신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판결이 나오라고 대법원 앞에서 그 판결 압박 동원.
예, 예. 예, 그렇죠. 규탄 지휘, 뭐 지회, 집회 이런 같은 것들을 한 거죠.
네, 그 어떤 단체더라?
고엽제 전후회입니다.
고엽제 전후회.
예.
네. 이게 뭐 반대 의견이 있으면 어떻게 설득하지? 이런 고민은 없는 거예요. 그냥 동원해 버리는 거죠. 네. 그리고 또 어제 JTBC는 가장 최근에 그 광화문 탄핵 반대 집회도 동원했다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런 의혹이 있다는 거잖아요. 네. 저는 관련 뉴스 중에 그 가장 뭐랄까요. 마음의 동요를 일으켰던 것은 박사모가 이 동원의 주체가 되고 있다는 거. 전체는 아닐지라도 일부. 왜냐하면 다른 보수단체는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박사모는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오리지널 박사모 몇 명 없다. 이런 고백이 나온 겁니다.
네. 아니, 그러니까 박사모마저 돈을 받고 나오면 이거 너무 슬픈 거 아닙니까, 이거? 차라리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이 너무 좋아서 미친 사람이다. 너무 좋아. 이거는 그나마 이게 낭만과 순정이 있잖아요. 네? 그나마. 아, 그렇지. 끝까지 다른 사람이 싫어해도 우리는 그분을 사랑한다. 이렇게 말하는 모임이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박사모는.
실제 박사모의 full name이 박근혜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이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여기서 이제 씻고 나오면 5만 원. 이렇게 되면, 아, 참. 그리고 또 더 웃기는 거는, 아이들 데리고 나오는 젊은 여성은 15만 원이라는 거 아닙니까? 예전에 이런 촛불 집회 있을 때마다 그 아이들 유모차 끌고 나오면 위험한 집회 아이들 끌고 나와도 그렇게 비난을 했어요.
예, 예. 그렇죠.
네. 근데 그게 부러웠던 거예요. 알고 보면.
사실 이렇게 사람 눈을 잠깐 속여가지고 현란한 손동작이나 기타 사람을 써서 눈속임으로 해결하는 거는 이게 야바위거든요. 야바위. 그렇지 않습니까? 그 앞에 사람을 쭉 세워놓고 눈속임 하는 거잖아요. 야바위가. 일본어로는 네다바이라고 하죠. 네. 네다바이 정권이라고 불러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 이건. 다 눈속임이지 뭡니까, 이게. 그 앞에 카메라에 사람 많게 찍히게 만들고, 그리고 이게 여론인 척하고, 그리고 서명 받는 척하고, 박수 받는 척하고, 다 척이고 동원이고, 눈속임이잖아요. 누군가는 네다바이 정권이라고 부른다고 해도 예, 할 말이 없다. 결국 이 끝은 누가 이 돈을 댔느냐로 이제 결론이 나겠죠. 근데 지금과 같은 추세로 모든 매체들이 이렇게 덤벼들면 돈이 어디서 나오는지 결국 나오지 않겠나. 물론 돈 받지 않고 나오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제 보도를 기준으로 하자면 진짜 친박은 얼마 없다고 하는 게 진짜 박사모는 별로 없다고 하니까.
이 내부자가 그렇게 말한 거라서요. 더 눈에 띕니다.
예.
예, 예.
모집책이 그런 말을 한 거잖아요. 예. 돈을 어떻게 나눠준다고 보도가 됐어요?
네, 지방을 돌면서 사람을 우선 모아오고요. 그런 다음에 참가자가 대충 왔는지 멀리서 확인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는 본인들의 지시사항에 맞게 사람들이 왔다라고 확인이 되면 참가자에게 줄 돈을 차 안에서 이렇게 주고요. 그런 다음에 모집책은 수수료를 뗀 나머지를 약속에 따라서 참가자들에게 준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 선거를 대규모 청중, 관중, 동원으로 치렀던 시절이 있잖아요.
네, 예, 예.
과거에. 요즘은 이제 그런 대규모 집회가, 옥외 집회가 별로 없는데 그 시절부터 있긴 있었던 거예요. 제가 벌써 20년도 넘었네요. 이런 동원책 관련해서 아주 집중 취재, 밀착 취재를 해본 적이 있어요. 근데 똑같은 구조인데 그 사람들 책이라고 부른다. 책. 자기들끼리는. 동원하는 사람들. 근데 이거 다단계거든요. 완벽한.
네네.
예를 들어서 한 사람을 동원하는데 맨 끝에 지금 2만 원 받는다고 하잖아요. 뭐 3만 원 이렇게 나오는데 그 한 사람을 동원할 때 예를 들어서 맨 위에서 책정되는 돈은 10만 원이에요.
네.
한 사람은.
떼이고 떼이고, 예, 예.
예. 근데 10만 원, 예를 들자면 10만 원. 10만 원인데 그 가장 상위에 있는 사람이 10사람 모은다고 쳐봐요. 그리고 그럼 100명, 10사람이 되면 그 다음 단계가 10사람 모으면 100명이죠. 그 다음 단계가 10사람 모으면 1000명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맨 처음 단계에서 10만 원을 받아가지고 그 다음 10명한테 7만 원씩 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그 다음 단계는 5만 원씩 주고 그 다음 단계는 3만 원씩 주고 이런 식인데 그렇게 따져보면 이 맨 상위에 있는 사람은 자기는 10명밖에 모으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끝에는 1,000명이니까 1,000명 곱하기 그 7만 원씩 빠졌잖아요. 3회 3천만 원인 거예요. 예. 예를 들자면. 그러니까 이게 큰 비즈니스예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에게는. 순식간에 1,000만 원이 보이니까. 이게 1,000만 원이 아니라 더 늘어난다고 생각해요. 다단계가. 그러면 10,000명 되면 1억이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대단한 고수익의 초단기 알바이기 때문에 이걸 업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 그런 사람들이 여기에 틀림없이 관여되어 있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드는데, 하여튼 이건 약간 슬픈 뉴스입니다. 네. 가장 그 팬덤이 강하다고 하는 보수의 그 지도자조차 아이콘에 해당되는 분조차 이렇게 돈을 줘야 사람이 모인다는 거는 슬픈 일이에요. 박사모에서 성명 내야 됩니다. 우리 그렇지 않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자, 다음 뉴스는요.
예, 청와대 측이 박 대통령의 국회 시정연설에 한국자유총연맹 회원들을 박수부대로 동원한 사실이 드러났다라는 뉴시스 보도입니다. 허현준 행정관과 자유총연맹 전 고위 관계자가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 확인했다라는 건데요. 2015년 10월에 박 대통령이 시정연설을 하기로 와 있었는데 이에 대해서 사람들을 동원해달라면서 인적사항을 서로 주고받았다라는 겁니다. 심지어 그 A씨 이야기로는요, 청와대에서는 100명 이상 참석해달라라고 했었는데 자유총연맹 사람들이 잘 안 가려고 해서 80명 정도 갔고 가서는 대통령이 연설하면 우와 하고 환호성 지르는 그런 것들을 했다라면서 박수부대로 활용됐다라는 사실을 밝힌 겁니다.
관제데모 이야기는 어제 오늘의 얘기가 아닌데, 이 대통령이 국회에서 시정연설을 하는데 박수부대를 동원했다는 거는 이건 듣도 보도 못한, 일국의 대통령이 동원 없이는 반응을 이끌어낼 수 없는 정권이었던 거예요. 근데 그걸 자기들도 아니까 박수부대를, 이거 너무, 다른 표현 없나? 쪽팔리다는 말 말고. <laughs> 제가 이거보다는 좀 고급한 표현을 쓰고 싶은데 딱히 표현이 생각 안 날 만큼 이게 뭡니까? 대통령이 국회에 가서 시정연설을 하는데 박수부대를 부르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최소한 아무리 지지자가 없어도 대통령 정도 되면 그 정도 박수는 이끌어낼 수 있어야 되죠. 자기 지지자들로부터. 그게 없어서 돈 주고 이거 사람들 부른다는 게, 이건 부끄러우면 또 부끄럽다는 표현은 부족하네요, 이건. 차라리 박수를 못 받고 말죠.
네.
아이, 정말.
안 들킬 줄 알았겠죠. 예. 다음은요.
관련 뉴스입니다. 청와대가 전경련 쪽에 친정부 단체 10곳에 지원을 요구했고 그 돈의 상당 부분을 삼성이 부담한 정황이 드러났다라는 JTBC 보도입니다. 이것은 이승철 전경련 부회장의 진술에서 나온 건데요. 기업 모금 대부분이 삼성 돈이라는 취지로 특검에서 진술했다고 합니다.
참 요즘 아이러니를 많이 느낍니다. 특검이 있는 사무실이 원래 삼성전자가 건물주였어요. 제가 알기로는. 거기서 삼성 이재용 부회장을 잡으려고 하는 겁니다. JTBC는 당연히 삼성의 계열사죠. 근데 삼성의 가장 아픈 보도를 많이 하고 있어요. 예. 삼성 이재용 부회장을 하나 살리려고 이제 삼성이 엄청난 비용을 지불했죠. 이재용 부회장이라고 하는 기업인 한 사람 때문에 삼성은 엄청 거대한 기업이거든요. 사실 글로벌한 기업이고. 그쪽이 입은 마케팅적인 혹은 기업 이미지의 피해는 뭐 비교할 수 없는 조단위의 피해라고 봅니다. 감옥 좀 갔다 오면 되는데 그거 하나 막으려고. 예. 정상적인 기업 활동이 아니죠, 사실은. 예. 어쨌든 이 돈도 삼성이 많이 냈다. 네. 이승철 전경련 부회장님께서 이분은 직장인이거든요. 재벌이 아니고. 전경련을 취재한 직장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 시점에 어차피 전경련도 해체된다고 얘기도 나오고, 네. 사실대로 막 말씀하시는 거죠. 이 돈도 삼성이 냈어요. 뭐. 삼성이 돈 많이 냈네요. 이런데. 네. 다음 뉴스는요?